40대 가계 자산 통계를 보고 있으면 묘한 불안감이 올라옵니다. 숫자만 보면 그럭저럭 있어 보입니다. 집도 있고 예금도 조금 있고 보험도 몇 개 들었으니 난 괜찮겠지. 그런데 이 숫자를 은퇴 후 30년이라는 시간 위에 올려놓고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은 꽤 있어 보이던 자산이 노후를 버티기엔 터무니없이 부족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40대 평균 재산을 들여다보면 왜 대부분이 은퇴 후 빈곤에 가까워지는지 분명하게 보입니다. 자산 전문가의 시각에서 보면 40대 자산 구조는 대체로 이렇습니다. 전체 자산의 대부분이 집 같은 부동산에 묶여 있고 대출이 상당하며 통장에 남는 현금성 자산은 많지 않고 투자도 노후 준비라기보다는 단기 수익 쪽에 치우쳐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상 재산은 몇 억이 찍히는데 정작 은퇴 후 생활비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자산은 거의 없습니다. 겉으로만 몇 억 자산가이지 현금 흐름 관점에서는 취약한 구조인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집 한 채에 과도하게 몰린 구조입니다. 집값이 올랐다고 해도 그 집에서 계속 살 계획이라면 그건 생활비를 만들어주지 못하는 자산입니다. 팔지 않는 이상, 그리고 연금임대 같은 구조로 연결하지 않는 이상 숫자일 뿐입니다. 여기에 주택담보대출 상환이 50대 중반까지 이어지면 그 기간에는 노후 자산을 따로 만들 여유가 거의 사라집니다. 두 번째 문제는 월급이 계속 나올 거라는 전제입니다. 많은 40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10년은 더 벌 텐데 그때 가서 열심히 모으면 되지. 하지만 현실은 대부분 50대 초중반부터 소득이 꺾입니다. 이때 자녀 교육비와 부모님 부양이 같이 몰리면 노후 준비는 또 뒤로 밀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제는 모을 시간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닫게 되죠. 여기에 또 하나 계획 없는 저축이 문제입니다. 많은 40대가 적금 예금보험을 들고 있으니 준비는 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막상 이런 질문엔 답하지 못합니다. 나는 몇 살에 은퇴할 건가? 은퇴 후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할까? 연금으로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될까? 지금 속도로 모으면 총 얼마가 될까? 이 질문에 숫자로 답하지 못하면 사실상 노후 준비는 시작도 못한 겁니다.
그냥 대충 되겠지라는 감정만 있을 뿐이죠. 소비 습관도 은퇴 빈곤을 부추깁니다. 40대는 피곤한 일상에 보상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가족 외식, 여행, 아이 학원, 선물, 내 작은 취미까지 다 이해되는 지출입니다. 문제는 이 소비 기준이 몸에 굳어버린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 소득이 반 토막이 나도 쓰는 패턴은 쉽게 줄지 않습니다. 결국 그 차이를 메우려고 자산을 갉아먹게 되고 노후 자산은 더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40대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순자산이 아니라 은퇴 후 매달 들어올 돈을 기준으로 다시 설계하는 것입니다. 은퇴 이후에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임대료, 배당이자, 수입 등을 모두 합쳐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올지부터 계산해야 합니다. 그 숫자가 은퇴 후 최소 생활비에 못 미친다면 지금 구조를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부채는 가능한 한 50대 중반 이전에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자 높은 대출은 노후 자산 형성에 최대적입니다. 동시에 소비 기준을 한 단계 낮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삶의 만족도는 유지하면서 줄일 수 있는 지출부터 줄이고 남는 돈은 연금 우량 자산연금 흐름을 만드는 투자에 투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소 1년에 한 번은 자신의 노후를 숫자로 시뮬레이션해 봐야 합니다. 지금 자산 앞으로 저축 예상 수익률 연금을 기준으로 70세, 80세, 90세에 내 통장에 얼마가 남아있을지를 계산해 보는 겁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평균이라는 말이 얼마나 위험한 착시인지 바로 느끼게 됩니다. 40대 평균 재산은 얼핏 보면 그래도 중간은 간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하지만 그 숫자를 시간 위에 올려놓고 소득 감소 물가 상승 소비 습관까지 함께 고려하는 순간 그 평균은 사실 은퇴 후 빈곤으로 흘러가기 쉬운 중간 지점일 뿐입니다. 우리가 비교해야 할 기준은 남들의 평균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최소한의 노후 삶입니다. 지금의 40대는 그 기준을 다시 정하고 숫자로 계산하고 구조를 바꿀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골든타임에 서 있습니다. 이 시기에 눈을 감으면 나중에는 노력으로도 뒤집기 어려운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의 불편한 점검이 나중에 조용한 빈곤을 막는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